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전원주택 매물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예림하우징 김태호 차장이고요. 오늘 제가 안내드릴 매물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총 서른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중 전체 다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알땅 크기가 대략 백삼십 평 정도로 비교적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고요. 건평 크기는 이 층으로 총 서른다섯 평에서 서른여덟 평 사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서비스 면적이 한 네 평 정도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총 사용하시는 면적 한 사십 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주택 같은 경우는 일단 거실창 기준으로 향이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단지 진입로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같은 경우는 지금 잔디가 아직 식재가 되지 않았는데 이건 원하시는 대로 지금 꾸며드릴 예정이고요. 펜스는 기본적으로 다 지금 둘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에 있는 명산 중에 하나의 원적산 줄기를 따라서 위치한 단지이기 때문에 산세가 뒤로 수려하게 갖춰져 있고요. 세대수가 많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전원주택 단지 찾으시는 분들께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단지 기본적인 기반시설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오폐수가 직관입니다. 개별 정화조 묻혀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사용하실 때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식 엘피지를 사용하고요. 난방은 물론 가스 난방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전기통신 지중화로 다 매립이 되어 있고요. 단지 내 진입로 같은 경우는 양방향 통행 가능하도록 육 미터 도로 폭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지 진입로 경계 펜스 바로 밑으로는 앞마당 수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충전식 엘피지 통 설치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바로 옆집과는 계단식 배열로 단차를 조금 둔 모습이고요. 그래서 사생활 침해 서로 좀 덜하도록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주방 쪽에서는 바로 다용도실 나올 수 있는 외부 출입문도 갖춰져 있고요. 거실창 앞으로는 방부목 데크 테라스도 시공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구조는 총 두 가지로 갖춰져 있고요. 바라보는 향이라든지 대지 면적, 건평 크기가 조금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총 세 채 분양 중이고 분양가는 다 동일하게 사억 이천만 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억 초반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길 이 차선 도로에서 삼 분 정도 약간의 오르막을 통해서 진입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농협이나 하나로마트 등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요즘 이천이나 여주 쪽에서 찾기 힘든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이루어진 전원주택 단지고요. 자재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분양가가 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억 초반대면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여겨지고요. 전실 공간부터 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우측편에 보시면 신발장 네 칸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 띄움 시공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망입유리로 이루어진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우측편으로는 일 층의 안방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에 한, 한 군데 뭉쳐있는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일 층 바닥 면적은 대략 스물네 평에서 스물다섯 평 정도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같은 경우는 바닥이 포세린 타일로 전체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관리하기 수월하고 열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고 실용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도 고급스러운 비앙코 패턴의 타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전체적으로 다 엘지 하우시스 창호 들어가 있고요. 거실 같은 경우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기본적으로 매립이 될 예정입니다. 내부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 밝은 계열로 맞췄기 때문에 깔끔하면서 밝아 보이는 느낌 연출을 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는 형태고요. 거실과 주방의 경계에는 매립등, 엘이디 조명으로 중간에 경계 라인을 준 모습입니다. 거실 전체적인 느낌 살펴보셨고요. 다음 기역자 형태의 주방 모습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정면으로 보시면 냉장고장 한 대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주방 상하부장 공간 같은 경우는 그레이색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냉장고 자리 좌측으로 바로 개수대, 와이드 개수대, 그리고 정면으로는 주방 채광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와 돌출형 고급 후드까지 시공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 안쪽으로도 다용도실 공간 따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나중에 준공 이후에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창고 공간 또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용하게 주방 넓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방 통해서 바로 나갈 수 있는 외부 출입문 공간까지 살펴보셨고요. 냉장고 자리 우측편으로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가시면 주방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지금 보시면 세탁기나 건조기 그리고 김치냉장고까지는 수납 가능할 정도의 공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쪽에는 다용도실 겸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곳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신 이 타입 말고도 다른 형태의 구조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문 기준으로 우측편에 위치한 일 층의 메인 침실 공간 보시겠습니다. 넓은 채광 환기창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마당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역시 거실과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매립이 될 예정이고 안쪽으로 넓은 드레스룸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역시 거실과 동일하게 포세린 타일로 전체 다 시공을 했고요. 일 층 메인 침실의 드레스룸 겸 욕실 공간 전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안쪽으로 디귿자 형태 시스템장 짜서 넣으시면은 사계절 의류 정도까지는 보관 가능할 정도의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드레스룸의 시스템 장 같은 경우는 별도 옵션으로 추가하셔야 되는 부분이시고요. 안쪽 편으로는 욕실 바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욕실 공간은 기본적으로 외부 환기창 그리고 샤워 부스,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에 위치한 욕실 치고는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형태 잘 갖춰져 있는 모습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보고 계신 주택의 분양가격 사억 이천만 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오시게 되면 삼억 후반대의 철근 콘크리트 다른 주택들도 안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오셔서 직접 상담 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으로는 이렇게 게스트용 욕실 작게 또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에만 총 욕실은 두 곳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가운데도 이렇게 피제이 창을 설치를 해서 채광 및 환기에 용이하도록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계단 빠르게 올라가서 이 층 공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층도 보시면 먼저 바닥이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집 전체가 다 마루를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다는 점이 좀 인상적이고요. 이 층 구조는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넓은 테라스가 위치해 있고 계단을 기준으로 각각 좌우측에 방이 하나씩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공용 욕실이 있는 형태로 나와 있는 이 층입니다. 계단 올라와서 바로 왼쪽에 위치한 이 층의 첫 번째 방 공간 살펴보시겠습니다. 역시 거실창과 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채광 환기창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바닥 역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방 사이즈는 비교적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메인 침실 공간하고 비교했을 때 살짝 작은 크기로 나와 있는 형태고요. 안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또 넓은 다락형 공간이 서비스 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총 네 평 정도 되는 이 서비스 면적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든지 창고로 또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작업실 용도로 쓰시기에도 용이해 보입니다. 네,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멀티룸 공간이 포함이 되어 있는 이 층의 첫 번째 방 확인하셨고요. 다음 보실 곳은 이 층 계단 올라와서 바로 우측에 위치한 공용 욕실입니다. 오히려 좀 아쉬운 게 이 공용 욕실 공간이 조금 작게 나왔습니다. 일 층의 메인 침실의 욕실이 조금 더 넓게 나와 있는 형태라서 조금은 아쉽지만 집의 욕실은 총 세 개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다음 보실 곳 공용 욕실과 바로 붙어있는 이 층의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일단 앞뒤로 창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및 환기 용이하도록 맞바람이 또 칠 수 있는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역시 바닥은 동일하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들어가 있고요. 방 크기는 이 층의 첫 번째 방 크기하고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아이들 방 정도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이는 사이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 층 계단 바로 정면에 위치한 넓은 테라스 공간은 바로 확인하시겠습니다. 목조주택에선 찾아보기 힘든 넓은 야외 테라스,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지어진 주택이기 때문에 공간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준공 이후에 어닝이나 파고라 등 설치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야외 지금 전기 콘센트까지 다 뽑아놓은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이 층 야외 테라스 공간까지 전체적인 집 내외부 구조 살펴보셨고요. 마지막으로 교통정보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신둔 도예촌역까지 자차로 한 팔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이천 이마트까지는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성남 장호원 고속화도로 진입까지는 대략 오 분 정도면 가능하시겠고요. 인근 농협이나 하나로마트 등의 상권은 자차 오 분 정도 거리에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사억 초반대에 이천의 철근 콘크리트로 이루어진 전원주택 단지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